하! 안녕하세요. 대성여지도 대성입니다. 제가 이제 최근에 지인 결혼식이 일본에서 있어가지고 축사를 또 맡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습하고 있는데 발음이 잘 너무 잘 돼가지고 지금 현지인으로 의심받을까봐 지금 너무 걱정입니다. 한번 읽어드릴게요. 하지메마시테. 근데 또 이거 혹시 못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제가 번역기를 돌리면서 하고 있는데 너무 완벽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즈 코노요나 기초나 바니 쇼타이 시대 쿠다사테 혼토니 간샤시테오리 료케노 신세키노 카타카타니모 오이와이 모시아 게타이 데스.
다시 이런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양가 친척분들께도 축하드리고 싶습니다.
완벽합니다. 가오고 텐치 타치니 사치아레 가빠레 가빠레. 네, 안녕하세요. 대성입니다. 지금 청주국제공항에 나와 있고요. 어, 이번에는 오사카에 지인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결혼식 갔다 올 겸 해서 관광을 몇 박 며칠 좀 다녀올까 합니다. 네, 결혼식 너무 많이 다니는데 해외 결혼식은 처음이네요. 네, 결혼식 축사랑 댄스도 맡기로 해가지고 네, 한번 어, 일본 결혼식 문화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대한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사카로 고고 고고!
Your request for your credit card in advance. For more information, please
네, 오사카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네, 아직까지는 실감이 안 나는데 어, 채널 개설하고 이제 첫 해외여행 혼자 온 거라서 좀 많이 떨립니다. 떨리고 긴장되는데 한번 잘 헤쳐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제 기차를 타러 가려고 하는데 어디서 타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그림이랑 사람 대충 보고 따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오 년 전에 여기 왔었는데 하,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요. 철도는 왼쪽. 오케이. 철도 왼쪽.
오, 오사카 처음 밖에 나왔습니다. 와, 습하다. 아, 진짜 동남아 날씨네. 동남아 날씨. 간사이 Airport Station. 간사이 공항역이란 뜻입니다, 여러분. <laughs> 영어 잘하죠? 여기 미스트 뿌려주고 있어요. 날이 더워가지고. 아, 진짜 습하다. 다낭 때보다 더 습하고 더 더운 것 같아요. 와, 땀 보이십니까? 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 티켓도 끊기 전에 지금. 오사카 우메다로 갑니다. 우메다. 오사카가 오사카 천이백십 엔, 천이백십 엔 한 만 원 정도 하네요. 아, 근데 내가 이 표를 끊을 수 있을까? 기억이 안, 하나도 안 나는데. 한국어.
한국어로 안내하겠습니다.
이 카드 보고. 삼천 원 구매 완료. 별거 아니네. 이제 카드를 찍고 우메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중심지로 가서 지금 현재 시각 열두 시 이십 분인데 아침도 안 먹고 그래서 지금 배가 너무 고프거든요. 빨리 가서 밥을 먹어야겠습니다. 어, 이건가 보다. 이렇게 하면 가나봐요. 가는 게 맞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아닌가? 일단 한번 가봅시다. 시간 많이 남았네. 출발했습니다. 이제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길을 한번 건너보겠습니다. 일단 오사카 얘기는 들었거든요, 방송으로. 마지막 종점 뭐 오사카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일단 그걸 믿고 가보겠습니다. 자리를 옮겼는데 양냉방차를 탔는가 이게 영 시원치가 않네. 오월에 다낭 갔을 때보다 더 덥고 지금 습한 것 같아요 지금. 아, 근데 지금 걱정인 게 지금 스케줄 하나도 짠 게 없습니다. 지금 해외를 오면 이제 해외니까 뭐 제가 제의는 아닌데 어떻게라도 계획은 짜보는데 아, 오늘은 전혀 계획을 못 짜고 와가지고
熊取です。
지금 뭘 해야 될지, 일단 결혼식 다음날 내일부터는 뭘 해야 될지 지금 하나도 모르겠어요. 일단 오늘 즐기겠습니다.
大鳥まで各駅に停まります。
한 시간여 만에 지금 오사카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사카역보다는 오사카역이긴 한데 우메다 쪽, 우메다 쪽에 있는 역에 한 시간쯤 만에 그래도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촉이 좋다니까 내가. 출구를 못 찾겠네. 출구 저기. 아, 이게 짐이 있어서 핸드폰을 보면서 해야 되는데 지금 스케일을 끌어야 돼가지고 되게 불편하네. 여행 유튜버는 왜 짐을, 배낭을 매는지 알겠다. 아, 이렇게 또 하나하나 배워갑니다, 여러분. 진화, 진화형 유튜버 대성여지도입니다. 네, 일단 삼백팔십이 짐 맡기고 왔습니다. 이제 일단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 뭐 일단 뭐든 가봅시다. 뭐가 됐든 맛있으면 됐지. 아, 축의금 봉투도 사야 되는데. 아, 바람, 바람이 시원, 바람이 시원하길래 보니까 이 옆에 가게 에어컨 바람이었어. 여기 에어컨 바람이었어. 근데 이 웬만한 거 다 파는 것 같은데? 그래서 축의금 봉투를 팔지 않을까?
祝儀袋を売っていますか？
Hmm?
축의금 봉, No.
No, we don't have. Sorry.
Thank you. 음, 관광객을 위한 데인가 봐. 이런, 이런 거. 시간 되면 축의금 봉투도 사고 돈도 바꿔볼라 했는데 편의점에도 파는 데도 있다는데 일단 편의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같으면 지금 이런 데 봉투가 있었어야 되는데 보이지 않습니다. 다른 데로 도전. 아, 참. 여기 편의점 좀 크네. 여기 있을 것 같아. 여기 셔츠도 파는데? 와이셔츠도 있는데 봉투 있지 않을까? 어, 찾았다, 찾았다. 음, 만엔이고.
일에서 삼만 엔이긴 한데 물어봐야겠다. 응. 아, 찾았습니다. 찾았습니다.
お支払い方法をお選びくだ さい。
이백구십일 엔.
釣りとレシートをお受け取りくだ さい。
영수증 다음에
お取り忘れにご注意ください。バーコードを従業員にご提示ください。
어, 축의금 봉투 산 거 별거 아니네. 이 돈만 바꾸면 되는데. 이제 세 시 입실이라서 아직 한 시간 남아가지고 밥도 먹고 환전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환전이 아니고 이제 일본은 이제 결혼식 풍습에 완전 빳빳한 새 돈을 넣어야 된대요. 일단 한국에서 빳빳한 신권으로 바뀌, 바꿔왔긴 했는데 최근에 또 일본에서 돈을 아예 교체를 했다 하더라고요. 일단 그것 때문에 아예 새 걸로 바꿔볼까 하고 있습니다. 그런 지 한 십 분 정도 됐는데 와, 지금 후회, 후회 중입니다. 지금 그냥 그 숙소 일 층부터 팔 층까지가 다 상가고 음식점이고 옷집이고 시원하고 그랬는데 괜히 나와가지고 지금 아, 괜히 지금 혼자 그냥 고생길을 만들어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뭐 은행도 은행처럼 보이는 것도 없고 이건 여행이 아니고 모험 아닌가, 모험. 아까 습도가 칠십, 팔십 찍히더라고요. 맑은 날에 습도가 칠십, 팔십이라니. 아, 말도 안 돼. 돌고 돌아 숙소 돌돌숙. 아, 근데 오자마자 초록불 타이밍 오졌죠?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オーダー決まったら呼んでください。 English, China, Korea menu.
Yes. 어, 한글 메뉴판이 있네. 한글 메뉴판이 있습니다. 저는 소유라면 이거랑 공깃밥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안 되겠어. すいません. 이거 한 개랑 한 개랑 요거.
This one, this one.
Yes.
Okay.
This one, this one. Yes. Okay, thank you. Okay. 예. Thank you very much. 어, すいません. 콜, 콜라? 코카콜라? 네. 너무 더워서 콜라도 하나 시켰습니다. 물이 또 있습니다. 얼음물이 또. 와, 물 있는 줄 알았으면 콜라 안 시켰는데. 십 분 정도 걸어가면 은행 있는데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차피 왕복 그러면 한 이십 분. 저는 조금이라도 더 성의를 보이기 위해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어, 콜라까지 직접 따주셨어요. 조금 비싸다. 요게 삼천 엔입니다. 삼천 엔. 세금 포함 삼, 아, 삼백, 삼백 엔. 삼천 원이죠, 이게. 삼천 원 조금 안 되지. 원래는 미소라면을 좋아하는데, 그리고 또 라멘 본토에 와서 소유라멘 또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So you don't cry. 소유 하면 또 시스타. 어, 제 첫 끼 소유라면입니다. 그리고 밥도 시켰어요. 밥 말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어, 면이 약간 너구리 면 같죠? 너구리 면. 음, 너무 맛있어요. 소유 라면이 간장 베이스로 해서 그런지 지금 딱, 딱이다 뭔가. 약간 따뜻한데도 그 장국의 그런 느낌 알죠? 뭔가 그 차슈를 차슈 이렇게 찢어서 같이 차슈 찢어서 국물도 한번 먹어보고. 와, 맛 없을 수가 없다 진짜. 오 년 전에도 오사카에 이치란 라멘 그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먹으려는데 줄을 많이 서야 된다 하더라고요. 전 줄 서는 걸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 비 오는 날 그냥 뭐 길 가다 있는 라멘집을 갔는데 그날도 진짜 맛있었어요. 비 오는 날 그 라멘집. 그러니까 일본이랑 뭐 좀 잘 맞다. 뭐 일본 여행 최적화돼 있다. 뭐 그 정도.
와, 시골집 백숙. 시골집 백숙 국물에 밥 말아 먹는 느낌. 너무 맛있습니다. 오. 나도 이제 먹고 은행에 신권 한번 바꾸러 도전 하러 가보고 있어요. 아, 네, 저건 것 같아요. 아조라, 아조라 뱅크. 아, 참. 안녕하십니까. 어, 잠시만. 축의금 때문에 신, 돈 신권으로 바꾸러 왔습니다.
ご祝儀のため新札新札に買いに来ました。
너, 아, 네. 어.
取り預かってらっしゃる。
혹시, 혹시 어디서 바꾸는지 아시는가요?
どこで買えるのかご存知ですか？
いや、みずほ銀行、みずほバンク、みずほバンク。
미드호기까? 미드호방크? 미드호방크.
みずほ、みずほバンク。
미즈호방크.
はい、言いましょうか。水、水、はい、水。ぐるっと宝くじ、ちょうど裏で。
이렇게 미즈호방크.
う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 은행이 나이래. 미즈호방크라는데 미즈호 미즈호방크. 죄송합니다. 와, 근데 일본은 은행이 거의 세 시에 문을 닫네요. 다섯 시에 닫는 데도 있는데 거기 지금 너무 멀어서 시간이 조금 어중간해지거든요. 그래서 아, 신권 바꾸기 해보고 싶었는데, 예, 그래도 은행 찾아서 문턱까지 갔다 왔으니까, 예, 스스로 만족해 보겠습니다. 이런 도전하는 자세가 아름다운 거 아니, 아닙니까? 예. 도전은 참 쉬운 거거든요. 도전까지 가기가 진짜 어려운데 도전은 진짜 쉬운 거거든. 네. 한국어 체크인 일반 고객. 와, 남철이 형 사랑해! 남철이 형! 일단 이 축의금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축의금 봉투를 샀으니까 축의금 봉투를 샀잖아요. 여기 축의금도 이게 있습니다. 이거는 일만 엔부터 삼만 엔까지, 그리고 뭐 삼만 엔부터 오만 엔까지, 십만 엔까지 뭐 봉투가 다 가격별로 봉투가 달라요. 제가 그래서 아까 그 제가 또 옛날에 한자 좀 했었거든요. 그래서 딱 어, 만엔, 삼만 엔, 딱, 딱 삼만 엔 딱 알아듣고 딱 네, 사왔습니다. 일단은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근데 이걸 잘 골라야 된다 했던 것 같은데, 이게 뭐 축, 뭐 졸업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그 결혼도 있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하, 제 촉에 맡기겠습니다. 일단 요게 돈봉투인 것 같아요. 돈봉투. 아, 이게 돈봉투인가? 이건 뭐야? 이렇게 닫는 건가? 하하, 이거 봉착이네. 한번 다 찾아볼게요. 이게 후쿠사란 건데요. 이게 결혼 등에 축하할 날에는 빨강이랑 빨강색 아니면 보라색, 지금 이거 보라색이거든요. 이 속봉투가 있습니다. 속봉투. 이게 뭐 적혀있죠? 원래 얘들은 그 주소를 여기 적으면 그걸 보내준대요. 뭐 답례품? 근데 저는 뭐 일본 답례품이 없기 때문에 뭐 일단은 뭐 여기다 일단 적어 보겠습니다. 뭐 일단은 돈을 넣고요. 그래서 상주에서 제일 깨끗한 신권으로 준비해왔어요, 형. 이게 봉투에 얼마 적었는지 이제 기입을 합니다. 이름이랑 기입을 하는 거죠. 이름. 일본에 걸맞게 한자로도 적어줬습니다. 크게 이루자. <laughs> 이 봉투 안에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끝까지 넣고 넣은 뒤에 닫아주죠. 봉투 위편이 아래로 가게, 이렇게 아래로 가게 이렇게 접는 거죠. 위편이 아래로 가게 이렇게.
아, 또 빼야 된다. 앞면에 지폐 얼굴이 또 앞에 있어야 된대요. 아, 참나. 이렇게 하면 이게 앞인가? 그죠? 이게 앞인갑다. 그러면 앞뒤를 몰라서 이렇게 이게 접으면 이게 뒤잖아요. 이게 앞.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놈도 위에 글자보다 작아야 된대. 아, 나 참. 되게, 되게 소심하게 적었습니다. 소심하게 적고 이제 이 안에 넣으면 됩니다. 끝. 일본 축의금 하기 끝. 아, 뒤다. 이거 진짜 할 게 아니네. 이제 잠시 결혼식까지 조금 쉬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축의금 봉투 때문에 시간이 너무 잡아먹었어. 하, 이게 너무 어렵다. 이게 다 다음에 올 땐 쉽겠다. 다음에 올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럼 좀 이따 뵙겠습니다. 뿅.